샬롬. 자, 목요일 오늘 아침, 또 오늘 영상을 보시는 옥토교회 성도 여러분, 아침이든 점심이든 저녁이든 오늘 영상 잘 보셨어요. 자, 오늘 열왕기상 십팔 장 우리 십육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은 여러분들이 잘 아는 말씀, 갈멜산의 대결, 엘리야와 북이스라엘에 속한 헛된 우리 바알의 선지자와 아세라의 선지자 일 대 팔백오십의 싸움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우리가 두 가지 영적인 은혜를 얻기를 원해요. 첫 번째, 아합 왕이 엘리야 선지자를 딱 봤을 때 한마디 말을 합니다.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합 왕이 엘리야를 보면서 오늘 십칠 절 말씀에 이스라엘을 괴롭게 한 자가 너냐? 지금 이스라엘이 가뭄으로 힘든 이유가 바로 너 때문이지 않냐? 그때 엘리야 선지자는 이렇게 합니다. 지금 북이스라엘을 괴롭게 한 자는 너와 우상숭배하는 너의 아버지라고 얘기합니다. 사랑하는 햇살 가득한 옥토교회 성도 여러분, 지금 북이스라엘이 우리 삼 년 동안 가뭄으로 인해 힘든 이유는 아합 왕이 철저히 우상숭배로 인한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합 왕의 죄로 인해 그 백성들 전체가 힘들어요. 그런데 여러분, 죄가 내 눈을 가려버리게 되면 내가 죄를 짓고 있는지도 모르고 다른 사람 탓을 하게 됩니다. 자, 오늘 성경 말씀을 통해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은 죄가 우리의 눈을 덮는 순간 우린 올바른 판단을 할 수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매 순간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아야 하는 이유가 여기 있어요. 잘못된 죄, 나의 잘못으로 눈이 영적인 것이 가려지는 것을 막기 위해 진리의 말씀 속에서 우리의 헛된 것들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붙잡아야 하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사랑하는 옥토교회 성도 여러분, 진리의 말씀에 여러분 바로 서서 우리의 눈이 가려지는 것이 아니라 올바른 길을 보고 걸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서 오늘 성경 말씀 팔백오십 명 대 엘리야의 싸움이 기록되어 있는데, 철저히 숫자적으로 상황적으로 볼 때는 하나님을 믿는 엘리야 선지자가 불리할 수밖에 없어요. 숫자적으로 팔백오십 명. 그리고 여러분, 바알이 주로 이렇게 주관하고, 바알하면 불입니다. 불. 바알이, 바알이 주관하는 게 바로 불이에요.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서 이 제물을 태우게 한 것은 바알을 믿는 사람들이 더 유리합니다. 그리고 팔백오십 명의 사람들이 아침부터 밤늦게까지 바알 신이여, 예, 하나님 우리 바알 신을 부르짖습니다. 그런데도 바알 신이 응답하지 않자 어떻게 해요? 그들이 자신의 몸을 자해하면서 그 신이 이 땅 가운데 불을 내리기를 철저히 부르짖고 있습니다. 그런데 바알 신은 응답하지 않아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참된 신은 여호와 하나님이에요. 세상에 헛된 것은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절대 반응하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큰 어떤 도움을 주지 않아요. 오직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그 부분이 우리가 부르짖을 때 찾아오십니다. 여러분, 헛된 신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지 마시고 나를 창조하시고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그 여호와 하나님, 그 주님을 붙잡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